자, y는 이와 같은 함수 그래프가 있는데 이렇게 아래로 볼록인 함수가 있는데 x축과 만나는 두 점을 여기를 A점, 여기를 B점이라고 하면은 요만큼의 길이가 루트 오라고 하는 것은 B에서 A를 빼면은 절대값을 취했을 때 그 값이 루트 오라는 값이에요, 지금. 자, 그러면 두 개의 근의 차가 여기에 근이 뭐라고 뭐 나올 거 아니에요, 그쵸? 두 근의 차가 루트 오라는 거야. 이, 이게 무슨 말이야? 두 근의, 두 근의 차가 루트 오라는 거예요. 그러면 두 근을 이 이차 함수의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했을 때 알파 마이너스 베타의 절대값이 루트 오라는 소리고요. 아셨어요? 자, 근과 계수에 관해서 알파 플러스 베타는 얼마예요? 마이너스 일입니다. 알파 베타는 두 근의 곱은 이거는 K가 돼야 되고요. 자, 그러면 얘는 누, 절대값 알파 마이너스 베타라는 것을 구하기 위해서 알파 마이너스 베타의 제곱이라는 것은 우리가 알파 플러스 베타의 제곱 마이너스 사 알파 베타를 해줘야 똑같아지는 거예요. 자, 그러면은 여기서 알파 플러스 베타가 마이너스 일이고요. 그러면 마이너스 일의 제곱 마이너스 네 배의 K가 되는 거죠. 자, 이 값이 얼마냐면 어, 양변을 제곱했으면, 자, 요 값을 제곱했으면 이 값이 오가 돼야 돼요. 그쵸? 얘네를 지금 제곱했잖아요, 지금. 그쵸? 제가. 그러니까 이게 오 값, 오가 돼서 일 마이너스 사 케이가 오가 돼야 되는 거고요. 얘가 이쪽 넘어가면은 사가 됩니다. 그러면은 마이너스 사 케이가 사가 돼서 K 값은 마이너스 일 값을 가져야 된다고요. 자, 그래서 K 값을 마이너스 일 값이 되더라 라는 걸 찾았잖아요.